오늘 두 번째 시그널 픽은 김재원 국민의힘 김문수 캠프의 미디어 총괄본부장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예. 원래 저희 이제 정치시그널 식구로 자주 뵙다가 총괄본부장으로 모시게 됐는데 조금 전에 한동훈 후보와 제가 전화 인터뷰를 좀 나눴습니다. 근데 그 한동훈 캠프 일각에서는 이런 얘기를 좀 하더라고요. 홍준표 후보가 떨어지자마자 홍준표 후보를 돕던 의원들이 김문수 캠프로 막 이동하는 것에 대해서 정치가 너무 비정한 것 같다. 그리고 대권보다 당권을 생각하는 거다. 뭐 이런 얘기 나오던데.
근데 그 의원들이 사실 그 우리 당의 상당히 그 중진 의원이거나 또는 지도급에 있는 의원들이 많아요.
예. 예. 네.
그리고 그분들이 생각하고 있는 것이 당을 지금 구해야 된다는 것이고 또 하나는 당장에 결선 투표가 있잖아요. 그 결선 투표 앞두고 이제 자신들의 정치 의사를 표현한 거잖아요. 홍준표 후보를 도왔던 분들도 당을 사랑하고 또 우리 당의 집권을 위해서 노력하는 분들이었거든요.
네.
그분들이 홍준표 후보가 그 결선 투표에 결선에 진출하지 못한 다음의 그 다음에 자신들이 봤을 때 홍준표 후보를 돕는 것과 마찬가지로 김문수 후보를 도와서 이 당의 이 집권을 가능하게 하겠다는 그런 충정인데 선택을 받지 못하고 한동훈 후보가 특히 다수의 국회의원들의 선택을 받지 못하고 또 그분들의 신뢰를 얻지 못한 것을 자책하지 않고 그 같은 당의 의원들을 향해서 그런 식으로 비난을 퍼붓는 것이 얼마나 협량이고 그분들이 자기들의 세계에 갇혀 있는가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이죠.
예. 예. 음. 예. 네.
저는 그런 비난을 듣고 그 생각이 들었어요.
음.
이분들은 유권자가 아닌가? 이분들 우리 같은 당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예.
차라리 그러면 그래도 비록 그 김문수 후보를 돕기 위해서 나섰다 하더라도 그럼 많은 국민들은 우리에게 뜻이 있다 정도 이야기한다면 뭐 그럴 수 있는데 <laughs> 무슨 뭐 광속으로 가느니 뭐 비정하네 마네.
음. 예.
아니 그러면 무슨 저 그분들이 그 어디 자숙이나 하고 가만히 있어야 된다는 뜻인가요?
음. 그래도 후보가 마음을 추스릴 정도의 어떤 텀은 두고 갔어야 되지 않나 이런 얘기 같아요.
그게 지금 정상적인 선거라면 상당한 기간이 있을 수 있잖아요.
네.
그런데 이게
하루하루가.
하루하루 이런 선거 자체가 이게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음.
저는 당에서 그 결선 투표를 만든 것 자체가 정상적인 과정이 아니라고 봐요.
예. 네.
왜냐하면 우리 당의 당헌 당규에 그냥 다수 투표자를
그쵸.
대통령 후보로 선출하게 되어 있거든요.
이번에 도입된 거잖아요, 결선 투표가.
그러니까 사실은 변칙적으로 도입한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식의 어떤 비난을 퍼붓는 것 자체가 저는 잘못이라고 보죠.
예.
안 그래도 지금 당 내에서 선거 기간도 짧고 이미 민주당의 이재명 대표가 전 대표가 후보로 선출이 되어서 전국을 다니면서 선거운동을 하고 있는데 우린 기껏해서 한다는 말이 이 그 같은 식구들한테 비정하네 마네 뭐 그런 식으로 당권에 욕심이 있다느니 이런 식으로 해서 뭐 당선될 가능성은 없지만 그래도 자기가 후보가 된다면 그분들한테는 어떤 마음이 들겠어요?
네. 예. 예.
그분들은 선거운동을 돕겠냐는 거예요. 그러면 내 식구한테 그런 식으로 해서 선거가 되겠습니까?
네.
저는 그런 식의 이 발상이나 그런 식의 접근 자체가 이미 이분들은 당내에서 너무나 이 분파주의자 또는 파당을 짓고 자신들의 그 계파의 이익만 생각하는 분들, 그런 분들이 모여 있는 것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분들이 지지를 못하는 거예요.
예. 예. 김문수 후보 같은 경우는 반 이재명 빅텐트에 대해서 북한 김정은 빼고 다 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까지 얘기를 하셨는데 혹시 캠프에서 생각하고 있는 본선 후보가 되면 어떻게든 이제 후보 중심으로 단일화는 하실 거잖아요.
당연히 단일화를 해야 되고 그것도 아주 신속하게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범위가 예. 예.
선거운동 기간이 얼마 남지도 않았고 민주당은 벌써 뭐 선대위를 다 구성하고 그런데 국민의힘에서는 아직도 이렇게 서로 간에 무슨 비정하네 마네 이런 식의 공격과 비난을 하고 또 당의 중진 의원들을 향해서 당권에 욕심이 있다느니 뭐 이런 비난을 하는데 과연 이것이 제대로 선거운동이 될까 하는 두려움도 있는데 거기다가 또 이른바 빅텐트 작업을 해야 되잖아요.
하고 있잖아요. 어제 네. 예. 네. 네.
그럼 신속하게 진행을 해야죠. 예, 그리고 그 범위는 후보께서는 뭐 김정은 빼고는 다 한다고 <laughs> 말씀하셨는데 현실적으로 가능한 분들이 어쨌든 지금 정치권에서 국민의힘이 그 보수 진영의 중심 세력이잖아요.
신속하게 진행을 해야 된다. 예. 네. 거론되는 분들이.
근데 당장에 이제 당 밖에 한덕수 총리가 오늘 오후에 뭐 출마 선언을 한다고 해요. 그러면 그분도 주된 이 보수 진영의
예. 그쵸.
일종의 자산일 뿐만 아니라 사실 그분이 출마하는 것 자체가 보수 분열의 상징이 될 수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한덕수 총리와의 단일화 그리고 그 과거에 그 민주당에서 정치 활동을 하셨던 전병헌 전 의원 현 대표나 또는 이낙연 전 총리 이런 분들이
예. 네.
그 이재명 이 대통령이 되면 벌어질 대한민국의 그 아비규환 상에 대해서는 그분들이 직접 체험했기 때문에 가장 잘할 거라고 봐요.
그쵸. 네.
그래서 그분들도 뜻을 같이 한다면 당연히 이 단일화에 나설 것이고, 그리고 좀 어렵게는 예상하지만 이준석 전 대표의 그 단일화 문제도 이제 여건이 되면 진행을 해봐야 되겠지만 본인이 워낙 좀 그 완강하게 부인하고 있어서 가능할지는 좀 불투명하다고 봅니다.
예. 네. 네. 근데 지금 이낙연 전 총리 측에서 국민의힘의 빅텐트를 하려면 당명을 교체해야 된다 이런 요구를 했다는 보도가 나오면서 조금 전에 한동훈 후보도 상당히 좀 격앙된 반응을 보이셨거든요. 김문수 후보 캠프 쪽에서는 이런 요구가 실제로 온다면 이건 좀 받아야 되는 예.
아니, 뭐 가정적으로 대답할 이유도 없고 지금 그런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없어요.
네.
언론에서 그런 이야기가 뭐 한 줄 나온 것 같고 한동훈 후보가 TV 토론에서 주장을 한 것인데 이낙연 전 총리가 실제 그런 생각을 갖고 있는지 또는 그런 주장을 하고 있는지도 확인되지도 않았잖아요.
예. 총리 쪽에서. 예. 네. 예.
그런 상태에서 무슨 그에 대해서 답변을 하고 할 이유가 없죠.
언론에는 그런 얘기를 한 거는 맞는데 어쨌든 실제로
실제로 그런 이야기를 한 것이 맞는지 그분의 뜻이 뭔지도 들어봐야 되잖아요.
예.
저는 제가 하지도 않은 말이 언론에 나는 걸 너무나 많이 봤어요. 그리고 우리 그렇죠.
그건 좀 확인해 봐야 된다.
그리고 당사자 이야기를 들어봐야 되지 당사자가 이야기하지도 않았는데 그런 이야기를 할 상황이 아니죠.
네. 예. 네.
그리고 이른바 속칭 찌라시라는 정보지 있잖아요.
예. 네.
저는 그 내용을 제가 청와대 정무수석으로 일할 때 보니까 엄청나게 또 허위 사실들이 많아서 폐해를 많이 느꼈는데 그렇기 때문에 어느 한마디가 언론에서 보도가 된다고 해서 그걸 가지고 반응할 필요도 없다고 생각하고 그런데 만약에 그게 사실이라면 그분들이 왜 그런 주장을 했는지를 한번 들어봐야죠.
그럴싸하게 막 도는군요. 예. 네.
그러나 우리 국민의힘이 당명까지 개정해가면서 어떤 사람을 받아들여야 되느냐라고 하면 많은 당원들이 부정적으로 생각하지 않을까.
예. 네.
저 개인적으로도 부정적이다.
네.
그런 생각입니다.